자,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누구? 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화순 국민 여러분, 그리고 지역민 여러분, 테마파크 소풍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 길었다. 퇴근길이 고되구나. 맥주 한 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파란 불빛 꺼지지 않는 나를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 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자, 테마파크 소풍 이곳 공연장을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사랑 때문에 외롭고 돈 때문에 힘이 들 때 소주 한 잔 생각난다. 편의점에 들러야지. 밤새 파란 불빛 꺼지지 않는 날 반기는 저 간판. 술이나 한잔 하고 자야지. 오늘도 고생 많았다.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우리 동네 편의점. 삼각김밥 라면 하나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 자, 아시는 분 다 같이. 흘러가는 내 인생 위로하네 소풍파크 편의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곳 테마파크 소풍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 그리고 화순 군민 여러분들, 인근 지역민 여러분들, 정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찬또배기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아름다운 고장 화순, 이곳 화순에서 여러분들 다시 만나 뵙게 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자, 어, 지난번 제가 테마파크 소풍을 한 차례 방문을 하였지만 시기가 시기인지라 여러분들과의 약속을 지킬 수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을 선물해 드리겠다고 한 약속을 오늘 다시 지키고자 전남 화순 테마파크 소풍을 찾아왔습니다. 반겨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역시 오늘 테마파크 소풍 많은 분들께서 또 자리해 주셨고, 또 이제 안에 들어올 자리가 없어서 저기 뒤쪽에도 많은 분들 계시는데 계속해서 좋은 음악으로 여러분들께 또 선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 보내드릴 텐데요. 제 노래 중에 수록곡 그댈 만나러 갑니다라는 곡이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 꽃을 닮은 사람이에요. 그대가 내 행복입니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그댈 만나러 난 갑니다. 별을 닮은 사람이에요. 그대가 내 행복입니다. 별보다 더 반짝이는 그대 만나러 난 갑니다. 아름다워요 내 삶이 그대가 있어 빛나요. 아름다워요 내 사랑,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 그대가 내 기적입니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그댈 만나러 갑니다. 자, 다시 한번 테마파크 소풍 찾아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대와 난 살고 싶어, 그대 곁에 잠들고 싶어, 이 세상 다 주고 싶은 그대 만나러 난 갑니다. 아름다워요 내 사랑, 그대가 있어 빛나요. 아름다워요 내 사랑, 내 생애 최고의 선물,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 그대가 내 기적입니다. 꽃보다 더 아름다운 그대 만나러 난 갑니다. 이 세상에 오직 하나 소풍 만나러 난 갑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댈 만나러 갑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어, 다행히 아침 저녁으로 요즘 일교차가 크고 꽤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 낮에 날씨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쵸? 어, 저는 사실 지금 이제 서울에 있기 때문에 특히 서울 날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낮 기온이라 할지언정 어, 좀 춥고 쌀쌀한데 역시 이제 전남 화순이 이제 남부지방 굉장히 좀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오늘 낮에 꽤 쌀쌀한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따뜻한 햇볕 아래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또 다음 곡 함께 해야 할 텐데요. 다음 곡 보내드리기 전에 물 한 모금만 좀 마셔도 되겠죠? 감사합니다. 저희 가수들이 무대에서 여러분들의 정말 넘치는 열정과 넘치는 에너지를 받아서 노래를 하다 보면 가끔 이렇게 목이 타고 갈증을 느낄 때가 있는데 역시 오늘 어, 아주 이른 시간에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분들께서 제 노래 함께 즐겨주시고 제 무대 함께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자, 이제 계속해서 분위기를 좀 바꿔서 다음 곡 함께 할 텐데요. 다음 곡은 제 노래 중에 어, 드라마 오에스티로 삽입이 되었던 곡입니다. 시절 인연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오고 갈 때가 있으니 미련이 남두지 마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찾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여. 친구가 멀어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영원한 것은 없으니 이별에도 웃어주세요. 좋았던 날 생각을 하고 고마운 마음 간직을 하며 아, 살아가야지. 바람처럼 물처럼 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세요. 때가 되면 찾아올 거야 새로운 시절이여.
새로운 시절이요. 사람이 떠나간다고 그대여 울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세 번째 곡으로 시절 인연이라는 곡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어, 이렇게 또 솔솔 불어오는 가을바람을 맞으면서 어, 이 시절 인연을 부르니까 더욱더 저도 이제 감회가 새롭고 어, 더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전남 화순의 초대를 받고 또 테마파크 소풍, 어, 정말 이 아름다운 고장 화순을 두 번이나 방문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행복하고 이제 앞으로도 더 많이 방문할 일이 있겠죠, 그렇죠? 네, 제가 알기로 이제 테마파크 소풍 어, 가을 축제가 이번이 제일 회인 걸로 알고 있는데 앞으로 또 이 회, 삼 회 또 우리 국민 여러분들과 지역민 여러분들과 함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자, 제가 이제 테마파크 소풍 이제 지난번에 올 때도 그렇고 이번에 올 때도 이제 테마파크 소풍이 어떤 곳인지 찾아봤는데 어, 전남 광주 지역뿐만 아니라 이제 전북까지 모두 포함해서 호남 지역에서는 가장 큰 문화 테마파크라고 하더라고요. 특히나 실내에서 즐길 수 있는 어, 놀이장뿐만 아니라 또 이제 뭐 부부나 커플의 데이트 코스, 그리고 또 가족들의 여행 나들이뿐만 아니라 또 이제 아이들에게는 굉장히 또 친환경적인 놀이공간으로 또 굉장히 많이 또 활용되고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제 코로나 시국이 끝나고 어, 이렇게 또 축제가 시작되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방문해 주실 거죠? 네! 자, 테마파크 소풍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어, 많은 방문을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제 계속해서 다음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제가 전국 노래자랑의 마지막에 출연을 해서 대상을 거머쥐었던 아주 영광스러운 기억이 있는 곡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즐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다 아시는 곡이라서 함께 따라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지나 선배님의 미운사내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자, 여러분 함께 즐겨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다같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셋, 넷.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랑이라면 사랑한다 말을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자, 다같이 해볼까요? 미운 사내, 다같이. 한 번 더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감사합니다. 어우, 너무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또 박수 쳐주시고 열렬히 또 환호해 주시니까 참 기분이 좋습니다. 어, 늘 감사합니다. 늘 이쪽 이제 광주 전남 지역 쪽에 공연을 오면 늘 느끼는 건데, 하, 어쩜 이렇게 멀리서 보는데도 길이 짝짝으로 불어 아주 그냥. 우리 화순 사람은 아주 그냥 멀리서 봐도 멋지고 이쁘요. 여러분들이 공연을 즐겨주시는 문화의식 자체가 아주 그냥 끝장나불어 그냥 아주. 감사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다시 함께 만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어, 사실 지난번 어, 화순에 내려왔을 때는 이제 그 참사로 인해서 애도의 기간을 가지는 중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좋은 음악을 선물해 드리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못했는데, 오늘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겨서 여러분들과 또 어, 테마파크 소풍 이 또 어, 가을 대축제 함께 또 즐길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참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이렇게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또 테마파크 소풍 많은 방문과 또 이제 정말 제가 보니까 이제 굉장히 그 좋은 시설들이 그 테마파크 그리고 문화를 즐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시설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특히나 이제 아이들과 함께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먼 훗날에 결혼을 해서 아이가 생기거들라 제가 꼭 화순으로, 아니요, 팔십 살에 결혼해서 어떻게 그때까지 기력이 좋으면 그때도 뭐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제가 어, 테마파크 소풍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저는 이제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화순 군민 여러분들 어, 이른 시간부터 기다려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역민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테마파크 소풍 찾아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마지막 곡 전해드려야 되는데 이찬원 하면 이 노래를 꼭 듣고 가야 돼요. 어떤 노래죠? 어떤 노래요? 자, 지금의 저를 잊게 만들어준, 지금의 이찬원을 만들어준, 지금의 찬또배기를 만들어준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화순 군민 여러분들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진짜 마지막 곡입니다. 끝까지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히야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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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야리야. 얼쑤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도백 진도백 진도백이 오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물불 바람을 막아주는 진도백 진도백 진도백이 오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을을 지켜. 한 번 더! 진도백 진도백 어허허허허 부모와 풍년을 빌면서 일 년 내내 기원하는 진도백 진도백 진도백이 진도백이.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 하이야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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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야히야 띠리리 띠리 띠리리. 아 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파도가 춤을 춘다 노래한다. 한 번 더. 진도백 진도백 진도백이 진도백이 어야리야 아어야리야 야리야. 얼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전히 돌아가시고 남은 공연 끝까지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네. 네네. 자.